한 주의 마지막 묵상의 시간입니다. 주님의 사랑을 깊이 생각하는 이 찬양을 통하여 서로 축복하는 마음으로 주님 앞에 이 찬양을 드립시다. 이 시간 너의 맘속에 하나님 사랑이 가득하기를 진심으로 기도해 간절히 소망해 하나님 사랑 가득하기를. 하나님은 너를 사랑해. 얼마나 너를 사랑하시는지 너를 위해 저 별을 만들고 세상을 만들고 아들을 보냈네. 오래전부터 널 위해 준비된 하나님의 크신 사랑, 너의 가는 길 주의 사랑 가득하기를 축복해. 하나님은 너를 사랑해. 얼마나 널 사랑하시는지 너를 위해 저 별을 만들고 세상을 만들고 아들을 보냈네. 오래전부터 널 위해 준비된 하나님의 크신 사랑, 너의 가는 길 주의 사랑 가득하기를 축복해. 주님의 사랑만 함께 하신다면 우리가 무엇이 두렵겠습니까? 더 정확하게 기도한다면 우리와 항상 함께 하시는 그 사랑을 우리가 매일마다 순간순간마다 느끼며 그 힘을 의지하며 그 기쁨을 체험한다면 무엇이 두렵겠습니까?
그러나 우리는 우리의 시선이 항상 주님을 향하는 것도 아니고 너무나 믿음이 부족합니다. 주님께서 오늘 묵상 가운데 우리를 만나 주셔서 필요한 것을 다 채워주시옵소서. 필요한 것이 다 주님이 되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신명기 25장 4절에는 또 한 가지의 왜 이런 계명이 여기에 있을까? question을 생기게 만드는 그런 내용이 있습니다. 이게 어저께의 성경 읽기표에 나오는 내용이지만 사도 바울이 두 번씩 신약에서 사용했기 때문에 우리가 한번 볼만하다고 생각이 됩니다. 이 말씀 내용은 25장 4절, 곡식 떠는 소에게 망을 씌우지 말지니라. 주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까? 곡식 떠는 소, 그것은 밭에서 일을 하고 있는 소에게 그 입에다가 망을 씌우지 말아라. 왜? 그 곡식을 먹지 못하게 하지 말라. 열심히 일하고 있을 때 거기에 있는 곡식을 그것이 먹을 수 있게끔 놔두어라. 하나님께서 소에 대하여 관심을 가지고 계시는 그 마음을 보시기를 바랍니다. 이러고 볼 때 who cares? 주인이 마음대로 해도 무슨 상관이냐? 그렇게 물어볼 수가 있지만 하나님은 상관하십니다. 하나님에게 상관이 있습니다. 왜? 하나님은 창조주이시며 하나님은 여전히 창조의 주인이시거든요. 하나님의 소를 사용하고 있는 것인데 하나님의 소를 보살필 때는 하나님의 마음을 표현하는 것입니다. 아담에게 창조를 맡기신 것처럼 우리에게 창조를 맡기셨으니 하나님의 창조를 하나님의 마음으로 잘 보살피는 것은 당연한 것이라는 거죠. 그래서 계명에 여기 들어가 있습니다. 신명기에 기록이 되어 있죠. 사도 바울은 이것을 가지고 어떻게 신약에서 사용을 하고 있습니까? 디모데전서 5장 그리고 고린도전서 9장에서는 열심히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일하는 목사들을 살해하는 것이 맞다고 얘기를 하기 위하여 사용합니다. 고린도전서 9장 9절 보시기를 바랍니다. 모세의 율법에 곡식을 밟아 떠는 소에게 망을 씌우지 말라 기록하였으니 하나님께서 어찌 소들을 위하여 염려하심이냐. 그러니까 하나님의 관심은 결국을 생각할 때는 소가 아니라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10절. 오로지 우리를 위하여 말씀하심이 아니냐? 과연 우리를 위하여 기록된 것이니 밭 가는 자는 소망을 가지고 갈며 곡식 떠는 자는 함께 얻을 소망을 가지고 떠는 것이라. 그래서 말씀을 가지고 노력을 하는 목사들을 살해하는 것이 맞다. 사도 바울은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사람을 보살피는 그 마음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라고 얘기해주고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온 창조, 그리고 특히 사람을 보살피는 하나님의 마음을 내가 사용하는 소에 대하여 보이라고, 그렇게 하나님의 마음을 표현하라고 오늘 말씀에 나오고 있습니다. 주님도 역시 똑같은 가치관을 갖고 계십니다. 이것은 또 하나 찾아보기를 원하는데요. 마태복음 10장 29절부터 보시기를 바랍니다. 마태복음 10장 29절, 참새 두 마리가 한 앗사리온에 팔리지 않느냐? 그러나 너희 아버지께서 허락하지 아니하시면 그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아니하리라. 하나님께서 참새도 관심을 가지고 계시고 그들이 사나 죽으나 상관하신다고 여기에서 얘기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31절, 두려워하지 말라. 너희는 많은 참새보다 귀하니라. 아멘. 하나님이 보실 때 결국은 참새에 관심이 있는 것보다 우리에게 관심이 있다고 얘기해주고 계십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이며 주님의 손에 우리의 이름을 새겼다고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며 보살펴 주시며 필요한 것을 다 제공해 주시는데, 예수 그리스도를 주셨는데 어찌하여 우리에게 필요한 것을 아까워서 주지 않으시겠습니까? 그런 짠돌이 하나님이 아니십니다. 우리 하나님은 관대하신 하나님이시며 그것을 증명하시기 위하여 아들을 내어 주셨습니다. 죽게 하시고 부활하게 하시고 우리와 지금도 함께 하시게 해 주셨습니다. 성령님이 나의 마음에 계심 자체가 나의 모든 필요한 것이 이미 나에게 주어졌다는 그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걱정해요. 무엇을 입을까, 무엇을 먹을까 여전히 걱정하고 있습니다. 지금도 제가 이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걱정거리로 인하여 이 말씀에 집중하지 못하시는 분들도 계실 것이에요. 지금 그 마음을 회개하시기를 바랍니다. 모든 것을 주님 앞에 내려놓으시기를 바랍니다. 왜?
사도 베드로가 얘기한 것처럼 우리의 모든 근심을 주님 앞에 내려놓을 수가 있는 것은 주님께서 나를 보살피고 계신다는 것, 주님께서 나를 관찰하시고 계신다는 것, 주님께서 지금까지 우리를 지켜주시고 계신다는 것, 내가 내 자신을 care하는 것보다 우리 주님이 나를 더 care하신다는 것입니다. Cast all your cares upon Him. Why? For He cares for you. 주님께서 나를 보살피고 계신다는 것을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주님의 손길을 느끼지 못할 때 그의 마음을 믿는 우리의 신앙이 건강한 모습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들의 걱정거리가 무엇이든지 오늘 이 시간 주님 앞에 내려놓고 하나님의 자녀의 영광스러운 자유를 체험하는 하나님의 역사가 여러분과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살피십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소를 보살피시는 주님, 참새를 보살피시는 주님, 무리를 귀하게 여겨주시는 주님, 아들을 내어주시고 부활하게 하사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게 해주신 주님, 아바 아버지 감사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의 계명을 지키지 못하고 우리는 두려워합니다. 우리 모든 두려움을 주님 앞에 내려놓기를 원합니다. 주님 받아 주시옵소서. 그리고 아바 아버지, 나의 사랑하는 성도님들에게 세상이 이해할 수 없는, 내 자신도 이해할 수 없는 천국의 평화가, 십자가를 통하여 나에게 주는 그 평화가 나의 마음을 오늘 지키게 해 주시옵고 영광스러운 하나님의 자녀의 자유를 오늘 체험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햇살보다 밝게 빛나는 주의 영광, 모든 어둠 물리치네. 누구도 주 앞에 다가설 수 없네. 주의 거룩한 보좌 앞에 오직 주의 보혈, 주의 긍휼을 의지하여 나가리. 왕 되신 주 앞에 나 경배합니다. 주님 찬양받기 합당하시니 큰 존귀와 영광 홀로 받으소서. 오 주 앞에 나 나아갑니다. 햇살보다 밝게 빛나는 주의 영광 모든 어두움 물리치네. 누구도 주 앞에 다가설 수 없네. 주의 거룩한 보좌 앞에
오직 주의 보혈,
주의 긍휼을 의지하여 나아가리. 왕 되신 주 앞에 나 경배합니다. 주님만 찬양받기 합당하시니 큰 존귀와 영광 홀로 받으소서. 오 주 앞에 난 나아갑니다. 왕 되신 주 앞에 나 경배합니다. 주님만 찬양받기 합당하시니 큰 존귀와 영광 홀로 받으소서.
오 주 앞에 난 나아갑니다.
오 주님 내가 나아갑니다.
오 주님 내가 나아갑니다.